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 하나님께 대한 이 신지식, 내가 하나님께 대한 지식을 어떻게 갖고 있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정에 자녀를 키우면은 그 자녀와 이 부모와의 대화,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은 전혀 소통이 되지 않는 부모와 이 자녀 간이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 이 자녀가 부모에 대한 이 지식, 지식이 이 잘못되어지면은 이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를테면은 우리 부모님은, 우리 엄마 아빠는 무서운 사람이야. 절대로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들은요, 더 이상 부모와 대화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자녀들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 말씀드리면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아시고 이해해 주시고 상담도 해 주시고 격려도 해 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아는 자녀들은요, 무슨 일을 만나도 어떤 일을 당해도 항상 그 문제를 안고 그 부모님께 와서 아버지 어머니께 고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담하는, 대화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나의 지식이 어떤 지식이 있느냐에 따라 갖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사람은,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그냥 무작정 심판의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벌하신 하나님, 내가 조금만 실수하면 우리 하나님 나를 징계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내 신앙에 있어서 두려움의 대상으로 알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한다는 것도 의무와 책임으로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꼭 두려움, 심판, 징계, 내가 뭐 조금만 실수하면 징벌하시고 용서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와는 반대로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부족함, 나의 실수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분의 목적은 나를 세우시기 위함이 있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두 하나님 가운데 어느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돌아보면은 정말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실패한 흔적도 많았고요. 하나님 앞에 뜻대로 살지 못했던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들도 많이 있고, 상처를 받고 상처를 준 적도 있고, 여러 가지 실수와 허물로 살던 우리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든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의 배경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운 하나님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심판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우상을 숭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벌하시는 그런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으로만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들의 가장 신앙의 중심에 뭐가 자리 잡고 있었냐면은 율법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율법. 이 율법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행위로 승부를 거는 것입니다. 행위로. 행위가 잘못되면은 반드시 율법의 정죄를 받고 율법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행위로 자신의 믿음 생활을 행위로 승부를 걸려고 했다. 가만히 행위로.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는 항상 의무를 다하고 책임을 다해야 되고 자신의 행위에 승부를 걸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쉽게 됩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결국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슨 징계를 받았던 백성들이 바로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시면서 그 얼마나 답답한 심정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냐? 진정 내가 누구인 줄 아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 내용입니다. 이 본문의 이 내용인데 여러분 특별히 이 십일 절에 보십시오. 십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우리 하나님의 생각, 생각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그래서 평안. 절대로 하나님이 범죄한 그 결과에 따른 심판, 재앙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평안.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비전을 주시는 분입니다. 새로운 비전을. 올 한 해 우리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 주일 새벽 예배를 우리가 제대로 성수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이제 완전히 포기하고 절망하고 이제는 모든 것을 끝내버리고 말 것인가? 우리 하나님의 생각은 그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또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비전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결심과 다짐이죠. 장래를 향하여 새로이 나가기 위한 결심과 다짐이에요. 새로운 결단. 이게 비전입니다. 비전. 오늘 현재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이제는 새로운 상황을 향하여, 새로운 시대를 향하여 새로운 결심과 결단을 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미래에 대한, 장래에 대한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는 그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결코 절망하는 자리에 있지 말라는 겁니다. 결코 포기하는 자리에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톨스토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네. 성경적 이야기를 많이 쓴 그런 작가입니다. 이 대문호였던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 이 톨스토이도 한데요, 자책 그리고 죄책감, 삶에 대한 시류에 빠져가지고 자살까지 하려고 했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날 한 번은 예, 시골길을 걷는데 그 밭에서 일하는 농부가요, 아, 얼마나 그렇게 기쁘게 즐겁게 밭일을 하고 있는지 그 톨스토이 자신도 모르게 그 농부에게 다가갔습니다. 다가가서 물었어요. 당신이 어쩌면 그렇게 참 기쁨이 넘치도록 기쁨이 충만해서 그렇게 그 힘든 그 농사일을 밭일을 하고 계시느냐고. 자기는 지금 자살하려고 마음먹고 지금 자살하려고 하는 중인데 길가의 농부는 기쁨으로 충만해가지고 그 어려운 힘든 일을 딱 밑에 앉아가지고 기쁨으로 그 일을 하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물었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도 그렇게 기쁘고 즐겁게 그 일을 하고 계시느냐고. 그러니까 농부가 이런 대답을 하더랍니다. 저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은 항상 나에게 소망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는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너무너무 즐겁고 기쁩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다는 거예요. 이 톨스토이가 그때 그 마음에 큰 충격을 받았답니다. 아, 그렇구나. 그가 그때부터 하나님을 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마음속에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숲속을 거닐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그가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 고백 후에 그가 일평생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소망과 희망을 찾고 하나님을 통해 주시는 그 메시지를 그의 작품에 글로 담아서 놀라운 글을 쓴 그런 위대한 대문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톨스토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 그의 인생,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삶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안다는 것은 굉장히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십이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여러분 이것은요 그 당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이건 너무너무 신선하고 너무너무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직접 뭐라고 말하고, 너희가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그리고 내게 기도하면은 너희들의 기도를 내가 듣는다.
이 율법 신앙에 갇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율법이라는 감옥 속에 갇혀가지고 그냥 책임과 의무로, 의지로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 안 하면 안 되는, 질질 끌려가지고 하나님을 그냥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들에게는 이 말씀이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오늘 현대 우리 신앙관으로 표현하면 뭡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그러니까 율법과 은혜는 정반대의 역사거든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를 몰랐어요. 아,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래, 우리의 미래를 채우는 하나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이 부분이에요. 사랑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참 우리 믿음 생활 돌아보면, 저도 그렇습니다. 돌아보면은 아, 내 행위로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내 건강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건강해가지고 이 순간까지 이렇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 이 혼란 속에 한 해를 우리가 살았어요. 각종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당하고 힘들고 어려움 당해가지고 이, 이 세상을 떠난 분도 있고, 온갖 우한 질고 속에 신음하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 자녀들이 든든히 세워지고 건강하고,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이 주일 새벽 제단을 지킬 수 있었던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심판을 하신다든가 징계를 내시는 건 하나님 아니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끊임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주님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토록 좋으신 하나님, 이 은혜의 하나님.
오늘 본문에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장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또 약속하지 않습니까? 올 한 해뿐만 아니고 신년에도 새해에도 우리의 장래, 우리의 미래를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 이 사실 여러분 이 아침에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장래에 대한 비전을 꼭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에릭 프롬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인간은 희망을 가진 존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유명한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사람은 인간은 희망에 기초를 둔 존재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희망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어요. 저도 내년에 새로운 희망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예, 당분간 계속해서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당분간 계속 하겠습니다만, 비전에 대한 사람에게요, 꿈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을 것이다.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하는 마음, 이게 없으면요, 이미 우리 인생은 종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신년에 대한 이천십오 년에 대한 더 큰 비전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같은 미래와 장래와 소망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올해보다 내년에 우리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내년에 반드시 더 좋은 거 준비해 놓으셨다. 아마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내년에 뭐 결혼 적령기에 있는 자녀도 있을 것이고, 또 새로운 어떤 취업을 위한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 뭐 등등 그런 자녀들에 대한 장래 문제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이 새벽에 나와가지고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 주신 이 비전과 우리 자녀들에 대한 소망과 미래와 장래를 부모의 가슴에 끌어안고 반드시 새해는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실 것이다 하는 이게 없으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년에는 이러한 장래에 대한 하나님 주신 장래에 대한 미래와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보십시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래를 책임져 주신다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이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 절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징계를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에게 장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비전을 심어주시고 반드시 그것을 성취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을 쭉 보시면은요, 창세기, 제가 이제 창세기부터 다시 말씀 쭉 읽어 내려가는 중에 있습니다만, 그 창세기부터 쭉 보면은요, 거기에 아브라함, 야곱, 이삭, 야곱 인물이 쭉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한결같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이 비전의 사람이었어요. 비전의 사람. 한결같이. 아브라함도 보십시오. 칠십오 세 때에 그가 부름을 받았잖아요. 이십오 년 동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녀, 자녀를 주고 민족을 이루게 하고 땅을 주고 하는 약속들을 쭉 하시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이 비전에 사로잡힌 사람이에요. 이 비전에. 이 비전에 사로잡혔어요. 이 비전에 사로잡혀가지고 일평생토록 어떻게 했습니까? 이 비전을 따라 살아간 사람. 그 비전을 통하여서, 그를 통하여서 족장의 가문을 세우고, 그리고 결국 뭡니까? 그 비전대로 이스라엘 종족이 태생되어지고 한 민족이, 한 국가가 세워져서 오늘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이루게 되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이게 다 비전의 결과, 꿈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보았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있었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은 재앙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이 아브라함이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신 하나님. 그래서 새해에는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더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주일 새벽에 우리 자녀들과 다 함께 한번 데리고 나와서 이 새해에도 이 비전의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비전을 심어주고 이 자녀들에게 미래와 소망을 심어주고, 그래서 한 해 동안 함께 온 가족이 주일 새벽을 성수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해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나간 한 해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한 해 동안 이 주일 새벽 기도를 자녀와 함께하는 주일 새벽기도 총진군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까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고 기도하게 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와 장래와 소망을 주신 하나님으로 알았기에 우리가 오늘도 이 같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기도의 이 자리를 지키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 한 해 동안 참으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아버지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하는 이제 신년에도 더 우리가 열심을 내어서 아버지 주일 새벽 예배를 성수하고, 특별히 이 자리에 우리의 모든 자녀들, 자녀들을 총동원하여 주일을 성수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모된 우리가 하나님의 미래와 소망과 비전을 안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도 동일한 미래와 비전과 소망이 저들의 마음에 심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한 해 동안 이 주일 새벽을 위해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권사님 생마다 반주를 하고 수고하셨는데 더 큰 은혜를 주시고 신도에도 건강의 복을 주셔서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 새벽에 기도를 맡아 수고할 모든 주의 종들에게 간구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찬양을 통행 돌릴 우리 모든 그 찬양을 맡은 순수하는 주의 종들에게 가정들에게도 하나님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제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이 마지막 주일 예배 위에 하나님 큰 은혜 주시고 우리 모든 주일학교 예배 가운데도 주의 크신 은혜 주시고 한 해 동안 수고한 우리 모든 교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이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고 새로운 한 해를 향한 비전과 꿈을 안고 힘있게 출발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